그렇고, 스킬 비율은 슈팅이랑 마무리가 적이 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 메이킹이랑 수비가 적게 들어가는 스킬 비율 두 번째죠. 두 번째 거 들어가고, 신체 프로필은 세 번째 거, 어, 스피드도 나오면서 힘이 좋고 점프력이 좀 떨어지는 걸로 이걸로 들어가고요. 마무리에 배치 20개고, 슈팅도 20개, 풀메 10개. 그 다음에 수비는 대충 스틸이랑 블락 공격 리바 포기하고 어차피 수비 자체를 포기한 거니까 갑시다. 아까 여기는 튼튼한 건장한이었지 건장한 그죠 건장한 건장한에다가 2m 3 1 1 3 k g 오케이 힘은 더 좋아지고요 그3 k m 113km 1기본 윙스팬은 실제 선수 못 따라가는 것 같으니까. 됐다. 그 다음에, 테이크오버는 슬래셔. 오케이. 이러면, 잉그램이랑 듀란트, 루브론. 이렇게 됐고요 일단, 수비 종합하자면, 수비 리바운드는 한 개밖에 못 찍으니까 지지지 않는 수비 체력 소모를 줄여주고요풀매에서는킥 퍼스트 스텝. 음, 잽스텝에서 첫 걸음 빨라지는 거랑 상대 수비수 지치는 거, 저기 제치는 능력 따돌리고 공간 창출 스틸이 이번에 잘 당하는 것 같아서 실거 찍어주고 속공시 전반적인 드리블 속도 증가 그다음에 뭐 루브론이 이제 플러스, 플래시 패스를 좀 한다니까 하나 넣어본 거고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본 거고 좁은 공간 패스 그다음에 슈팅은 그린 머신 가슈 꾸준한 슈터 대다 이네 개가 진짜 좋아요. 유연한 릴리즈도 좋고요. 슈터들한테도 좋고, 그 다음에 지치지 않는 슈터, 체력 관리해주고, 릴리즈 빨라지는 거랑 첫 번째 슛 성공하면 계속 실패할 때까지 성공률 계속 올라간 누적. 그 다음에 코너 스페셜. 이것도 누적된 슛 시도에 따른 성공률 증가 이렇게 들어가고 마무리는 고개사 실버 포스터라이즈업 자수정. 매그러운 마무리 무자비 자수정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펜트돌파 투덕 한결 같은 마무리 프로터치 이렇게 들어간 가보죠. 이렇게 게임. 점프슛은 루브론 루브론 있어. 있다. 이렇게 출발. <목소리> <목소리> 파스터 팔. 엘리오. 솔직히 엘리오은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빠치 필요 없어요. 어제 센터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낀다 아, 리바웃 폭들 솔로 아래 줘. 와우. A strong take helps like him really forces the D to respect the inside and outside game. Kirk core of Kyle Lowry, and Serge pretty much Inside. They nice -er. in. player with the block. Using his length. And first quarter, we're about three and a half minutes in. 와우 wow. oh. 토너 스페셜 뜨 죠？아쉬쉬랑 같이？유연한 릴리즈 도뜨 고요 꾸준한 슈터 4개 다뜨 죠？볼륨 슈터 까지 5개 갔다 버려요. 방금 저 실수 를 하면은 빼 죽이. 그래서 내가 5개 를 저걸 묶어 놓은 거야 실버로 슈팅 가드 할때 저게 다뜨 더라고. <laughs> And that's how you do it Ibaka is still able to surprise people very quick off the floor now van Fleet he hasn't yet put up any points in this proving his decision making on the wing my player fast to my player Wow! And he connecting hot from beyond the arc. Yeah, and as hot as they are from out there, there's absolutely Just keep Outside James, Siakam. Just five on the clock. Back to James. 14 feet out. Wow! On the wing, my player. It down. he's on fire from three-point range it's time to start to the shaping their game plan around stopping his long range assault here's my player lays it up and banks it and here's james he's covered by thompson and he's going up I'll for the keep We see the warriors taking the w here. 일단 뭐, 요거는 슬레이셔가 좋긴 좋네요. 3점을 확인을 잘 못했는데, 3점이랑오지라는건 맞아. 포스트에서도 확실한 포스트 정도는 안 나오는 것같고